네, 여러분 다시 돌아왔네요. 네, 이번에 150층부터 다시 한번 시작해보죠. Continue. 제가 그때 150층에서 세이브를 했기 때문에 여기서 시작합니다. 그때 좀 끈끈이 끈끈이 괴물이 좀 무섭는데 이번에 어떤 괴물들이 나올지 좀 기대되네요. 쓱 일로 나가는 거겠지? 오케이, 갑시다. 당당하게 가기. 오. 자, 일단 뭐 처음에는 아무 일도 없을 거예요. 처음에는 늘 그렇듯이 평화롭게 아무 일도 없이 가면 돼요. 자, 이런 소리는 뭐 계속 어디서, 오야, 왜 이래 이거. 어디, 어! 하, 야, 귀엽게 생겨가지고 진짜. 아, 근데 제가요 저것들에 많이 놀랐어요. 저렇게 갑자기 튀어나오는. 잠깐만요. 야! 끈끈아! 끈끈이 또 왔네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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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이쪽이, 아, 이쪽이구나. 아, 이게 가끔 틀린 방이 있어가지고 제가 막 이렇게 당해요. 제발 이번에 맞아라. 호박아! 호박아? 아, 나 죽어! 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나 왜 이렇게 틀리는 거야, 자꾸. 자, 여러분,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아, 네. 끈끈이한테, 이거 봐, 이거 봐. 아, 이거 봐! 이거 가로질러서 온다니까. 아. 뭐요, 맵이 또 달라졌어. 160층 때 끈끈이가 나왔거든요? 좀 조심해야 할 것 같아요. 뭐야, 이거. You are here. 와우, 이거 막 움직이네? 저는 미로 속에 갇힌 것 같아요. 여기가 미로구나. 이거 맵이 계속 움직이고 있는 거네. 와우. 거대한 방에서 과연 저는 살아나갈 수 있을까요? 몇 개, 몇천 개의 방이 있다고 들었거든요. 자, 이제 끈끈이가 쫓아올 텐데. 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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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. 끈끈이 안 오네? 이게 어느 방을 가냐에 따라 다른가 봐요. 뭐야 이거? 어? 갑자기 이걸 왜 주셨지? 이게 뭐야?
갑자기 학교가 됐는데? 네, 선생님. 뭐야? 아파! 누가 날 때렸어? 야, 귀신이 날 때렸어. 뭔 소리야, 뭔 소리야? 야, 뛰어! 오! 오! 이상하게 쫓아와. 야, 이제 끈끈이 대신 귀신 같은 게 쫓아. 아, 나 이게 무슨 층마다 이게 뭘 패러디한 게 있나봐요. 그것들이 나오네요, 괴물들이. 그 패러디한 괴물들이. 여기에 고유한 괴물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. 일단은 도망가는 게 우선이니까 도망가죠. 여기, 아! 엄마, 엄마, 엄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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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야, 얘, 왜, 고무장갑 끼시고 지금 뭐 하시는 거야, 이거? 야, 얘 끝까지 쫓아오고 있었네? 어디야, 어디야, 이쪽이야? 제발. 제발 이쪽이길. 아! 아! 탄대 맞지마. 오오오. 어, come here 같은 소리 하네. 저리 가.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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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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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, 저녁 귀신 쫓아와요. 야, 귀신 쫓아오네. 계속, 계속 도망가야겠다, 이거. 방심을 하면 안 되겠어요. 세이브 포인트 장소까지 가는 동안 방심하면 안 되겠어. 가, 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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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, 뭐야, 여기. 왜 이렇게 미로로 돼 있는 거야, 자꾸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야, 빨리, 빨리 탈출, 빨리 탈출해. 그 귀신 계속 쫓아오고 있을 거라고. 조용히 쫓아오고 있었네. 아무것도 안 온 줄 알았더니. 뭐야, 여기. 뭐야, 이 뇌는. 일단 그냥 가자. 저 뇌는 뭐지? 누가 실험당했나, 여기서? 어, 뭐야? 어, 뭐야? 뜬든. 띵이 맞는 것 같은데? 오케이, 오케이. 뜬, 뜬. 이게 미로야? 세 개 맞췄다. 어디 가야지, 이제? 이번 이쪽. 오케이! 오, 맞췄다, 맞췄다, 맞췄다. 맞췄네요? 저 미로 같은 공간도 있네. 아, 나 안 그래도, 지금, 야, 힘들어 죽겠는데 지금 미로에서 갇히게 생길 뻔했네. 오, 다행이다. 그래도 빨리 맞췄네요.
역시 소리를 딱 듣고 알아냈죠. 야, 뭐야, 뭔 소리야. 어! 하, 끈끈하 너니? 아, 나 저런 거에 너무 놀라는 것 같아. 아, 가끔 귀신보다 너희들이 더 무서울 때가 있어. 여긴 또 뭐야? 아, 안 돼. 이걸 깨셨던 분들인가? 익숙하신 분들이네요. 제발 200층, 200층! 하, I don't think that was wine. Wine? 하, 일단 세이브하고 내려갑시다. 힘들어 죽을 것 같아. 너무, 너무 다양하게 무서운 것들이 나오는 것 같아요. 자, 이제 200층까지 왔고요. 세이브를 했어요. 와, 이제 거미줄에 뭔 컨셉이야? 또 컨셉이 바뀌었다. 바뀔 때마다 난 무섭다. 왜냐면 이상한 것들이 튀어나오기 때문이다. 이것도 미로인가? 아니고. 206방째 무언가 튀어나올 것 같다. 하지만 난 참기로 했다. 좋아. 이제는 무슨 하얀 방에 갇혀. What? 뭐야 이거? 야, 무슨 방이야 여기? 브로큰. 부서졌어? 브로큰. 앞이 이상하게 보여. 이거 무슨 컨셉이지? 어, 뭐야? 이 사람 뭐야? 야, 칼 들고 있어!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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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! 아, 이게 각양각층에. 저기요! 미안해요! 괴물 나타났어요! 이 각양각층의 컨셉이 다 있네! 요! 내 시야가 흐려진다. 저긴 아닐 거야. 이쪽이다. 역시. 야, 뭔가 자꾸 쫓아와. 이쪽이다. 아! 형! 형님! 형님! 왜 이래, 이거? 왜 이래? 앞이 왜 이래? 앞이 빨개져서 보였어, 방금. 왜 이래? 어디로?
제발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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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요. 양갈래 길이 없기를. 너무 오래 있으면, 아, 저 사람이 지금 내 스테이지에 나타나면 내가 그렇게 되나 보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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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 안 보여. 문 잘 안 보인다고. 아, 진짜. 너 그럴 때가 아니야. 여러분, 여러분 무서워요. 왜 이래, 길이 왜 이래. 야, 야. 야, 길까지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어떡해요. 야, 이번엔 쟤는 걸어오겠지? 어딨어, 어딨어, 어딨어. 바로 내 뒤에 있을 것 같아. 안 보이는 거 보니까 내 뒤에 있네. 오케이, 오케이, 맞췄다. 오른쪽! 그렇지! 어이, 조용해졌는데? 아니야, 그래도 모르니까 계속 가. 혹시 모르니까 계속 가요. 아까도 그 귀신 왔을 때 계속 달렸다고. 어휴, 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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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. 안심하면 안 돼. 응? 뭐야 이거? 게임기가 있잖아. Mall of Spooky. 여기는 미스터 스푸키. 어? 게임할 수 있어. <laughs> 뭐야, 나 스푸키잖아. 헐, 이겼어. 팩맨이 있었는데 제가 스푸키로 변해서 들어가서 <laughs> 했는데 팩맨한테 잡아먹혔는데. 이건 어때? 한번 해볼까? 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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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헐, 막 다 죽이는데? 야, 나 나가고 싶어. 나가게 해줘. Game over. 오케이, 오케이. 헐. 또 이런 짜잘한이라 해야 하나? 뭐 사소한 미니게임들도 있네요. 진짜 잘 만드셨어. 일단 귀신은 안 쫓아오는 것 같으니 한숨 좀 돌립시다. 아유, 무슨 오늘은 처녀 귀신에 이상한 칼 드신 분이 와가지고. 어후, 다행이다. 이 길은 근데 항상 까먹는 것 같아. 어우, 다행이야. 아유, 안녕, 유령아. 250층까지 거의 다 와간다. 미니게임도 하고 뭐 재밌는 게 많았네요. 무서운 것도 많았는데 <laughs> 재밌는 부분도 많았네. 자, 야, 나무 따석이. 이번엔 안 놀랬다. 어? 이 뇌 아까 거기 그 뇌잖아. 또 이 방에 왔네? 저게 점점 많이 나오는 거 뭐야? 어? 이거 프레디 패러디한 그거잖아. 튀어. 별로 받고 싶지 않았어. 또 여기네? 뜬든 틀렸고. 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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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뜬. 오케이, 왔다. 어이, 미로도 가끔 찾기가 어려워요. 야, 귀신도 귀신인데 난 미로도 무섭네. 내가 길을 잘 못 찾으니까 이게 어렵네요. 아, 이거 뭐야, 여기 길이 끊겨 있잖아. 아, 이거 봐요. 길을 못 찾는다니까 이것도. 난 귀신 쫓았다가 나 죽었을 것 같은데. 어, 스푸키!
So, you made it this far.
멀리까지 왔어요.
That's great.
잘했다고요? 예.
I shall grant you a gift for your progress.
어?
So just keep going.
날 위한 뭔가 있어요? 선물이다! Keep going이라는데? 이게 뭐야? 여기 다시 들어갔네요? 오. Look behind you. 이게 내 선물이야? <laughs> 뭐, 귀요미들이 있네요. 무튼 세이브하고. 네, 여러분, 무튼, 이렇게 250개의 방까지 왔어요. 이렇게 스푸키가 뭐 잘 왔다고 하는 것 같아요. 뭐 선물을 받았는데, 이런 것들이네요. 네, 무튼 여러분, 즐감하셨다면, 구독하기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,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면, 금방 또 볼 수 있겠죠? 네, 무튼 여러분, 뿅!